자, 이번에 올림포스 투입니다. 어, 이 강 다시 일 번 형제 자매 간의 불화에 대한 부모님의 적절한 대처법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일단 중요한 어법이 하나 나왔네요. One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그래서 여기 issue에 s가 붙었고요. 여기 동사가 is를 쓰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뭐 중에 하나는 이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하나가 주어니까 단수 동사를 쓰고요. 뭐뭐 중에 하나니까 뭐뭐는 여러 개겠죠. 두 번째 이제 frustrating인데 예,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죠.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사물을 수식할 때는 반드시 ing 형태. 그리고 사람일 때는 ed와 ing를 같이 병행할 수 있는데 이 감정 형용사에 ing가 붙으면 이러한 감정을 주는 이라는 뜻입니다. The most frustrating issue 그러면요. 이슈는 문제니까 가장 절망감을 주는 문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해석하면 어떠한 나이의 아이들의 엄마들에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가장 절망감을 주는 문제 중에 하나는 예, 주어고요. is 이다. 뭐냐면요. who 이하하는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떤 아이들이냐면 근데 아이의 kids s가 붙었죠. 그럼 아이가 한 명이 아니라는 건데요. 얘네들이 get along은 사이좋게 지내다. 그래서 사이좋게 지낼 수 없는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지혜로운 말 한마디가 있다. 원래 삶이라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내용의 것이다. 자, 그 다음에 resolving이라는 건 해결하다라는 뜻이고요. ing가 보이시죠? 예, 이 문장의 주어인 겁니다. 자, sibling discord는 코드가 맞지 않은 거예요. sibling은 형제 자매고요. 이 형제 자매 간의 부조화. 예, 쉽게 얘기하면 conflict죠. 뭐 그냥 갈등이죠. 뭐 그죠? 예, 싸움, struggle 뭐 이렇게 되죠. 예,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형제 간의 갈등을 부조화를 해결하는 것은 단수이기 때문에 teach s가 붙었다. 그죠? 해결하는 것은 가르쳐 줍니다. 중요한 삶의 기술과 교훈을. 바로 뭐에 대해서? 공정성, 타인에 대한 존중, 자기 절제, 예, self control, 그 다음에 negotiation, 그리고 협상력 이런 것들을 길러주겠죠. 자, it is important to understand that. That은 접속사고요. 예, 바로 이 to understand의 목적어겠죠. that 이하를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at이 붙으면 뒤에 주어 동사 있는 지문이 따라오죠. 거기에 that절 안에다가 while 지문을 하나 더 집어넣은 겁니다. 그래서 쉼표로 끊어놨죠. 여기는 that 안에 들어가 있는 while입니다. 이 뜻입니다.
이게 반면에인데 주어가 동사하는 동안 또는 주어가 동사하는 반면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understand가 to가 붙었죠. 이게 가주어 it과 진주어 to인데요. 그래서 해석하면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우리의 아이들이 똑같은 집에서 성장하고 있지만, 예, 반면에 이겁니다. 똑같은 집에서 성장하고 있는 건 맞지만, 자, each는 각각이죠. 그들 각각이니까 그들은 복수겠다. 그죠? 그들 각각은 다르게 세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경험하는 세상은 서로 달라요. 예, 요걸 기억해 놓으시고, differently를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그들은 그들 자신의 눈을 통해서 세상을 해석하죠. 바로 주관적으로 해석한다는 거죠. 예. Subjectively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주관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부모로서 우리는, 자, help가 나왔죠. 그죠? 그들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 가장 잘. 자, 우리가 격려할 때요. 그들에게, 자, 보도록이니까 to부정사겠죠. 그죠? 그들 자신의 재능과 독특한 재능이죠. 둘 다 재능입니다. gift도 재능이고요. 탤런트도 재능입니다. 그들 개개인의 재능이나 특별한 어떠한 재능들을 볼 수 있도록 그들에게 격려하였을 때 가장 잘 도울 수. 그러니까 아이들의 개성을 존중하라는 거죠. 여기에서도 요거 좀 틀린 지문 같은데 each가 each of 나오죠. each of 복수명사 단수동사니까 이거 s 붙이셔야 될 거예요. 그들이 grasp는 understand입니다. 이해하다. 네, figure out 이거 같은 거죠. 그죠? 예, understand, figure out. 이렇게 계속 해볼게요. A sense of는 identity니까요. 자기 정체성이죠. 자기 정체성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그들의 정체성을 갖다가 인식하게 되었을 때, 되죠? 그러면 그들의 정체성이 뭐냐면 여기 이제 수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자, which is 이렇게 해서 예, 수식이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그들의 형제 자매와 다른 그들의 정체성이죠. 심지어는 우리와도 다른, 부모인 우리와도 다른 정체성. 여기는 부사를 쓰는 게 아니라 형용사를 꼭 쓰셔야 되고요. 왜냐하면 앞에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기 때문에 비동사 뒤에 형용사가 옵니다. separately라고 쓰시면 안 돼요. 예, 이런 것과 구별되는 그들만의 정체성을 이해하기 시작하였을 때 라이벌은 이제 경쟁이라는 것이 쉬워지겠죠. 왜냐하면 싸우진 않겠죠, 이제. 서로 다르다는 걸 아니까. 자, it 그것은 또한 help 도움이 됩니다. 요건 자동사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not가 it을 꾸미는 겁니다. 가주어 진주어.
예, 형제가 두 명이라고 치면 the other이고요. 예, 세 명이면 others가 될 텐데 이게 두 명인가 봐요. 그래서 one은 child를 받아주고요. 한 아이와 다른 아이를 비교하지 않는 것이 도움이 될 것이다. that, that은 뭐냐면 여기 not을 제외한 요 지문을 받아줍니다. 요거. 한 아이와 다른 아이를 비교하는 것은 resent는 분노라는 뜻이죠. 예, 분노를 만들어낸다. 예, 분노라는 것은 뭐 다툼을 만들겠죠. conflict를 쓰셔도 되고요. 뭐 anger 이것도 괜찮고요. 예, rage도 분노라는 뜻이죠. rageous 이렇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 다시 이 번 해파리의 대량 발생으로 인해 야기되는 문제점. 자, jellyfish는 해파리예요. 해파리는 자, 우리 found. 우리 found는 시험에 나올 때 founded와 같이 쓰죠. founded는 설립되다고요. found는 발견되다. 자, 해파리는 발견됩니다. swarm은 대규모. 됐죠? bloom이라는 것은 확 숫자가 늘어난 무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바로 수천, 그 다음에 individual, 개개인적으로 심지어 수백만 또는 수천의 거대한 무리라든지 예, 대량으로 예, 발견이 됩니다. 최근 몇 년 동안에 자, the number가 나오면 우리가 숙어죠. The number of 단수 명사. 그리고 아, 제가 잘못했죠? 예, 복수 명사 그리고 단수 동사 철저하게 지키시고요. 자, 이 문장의 동사는 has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 끝에 가시면 has been rising인데요. 현재 완료 진행형이거든요. 예, 지금 계속 뭐뭐 하고 있다 이렇게 증가하다 감소하다는 수동태를 잘 안 쓰고요. 대신에 arouse는 자동 타동사예요. 일으키다, 발생시키다. 예, 얘를 사용하시면 안 돼요. 여기다가 예, 얘는 목적어가 있을 때 쓰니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해석하면 어부들이나 과학자들에 의해 자, 관찰된 여기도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됐다라고 볼 수 있죠. 어부들이나 과학자에 의해서 관찰되는 피피고요. 여기 복수명사 기억하시고요. 이러한 무리들, 대량 출현 무리들의 숫자는 계속 증가하고 있다. 수동태 절대 쓰지 마시고요. 예, 즉 여기다가 수동태인 risen 이렇게 쓰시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종종 그들은 as long as는 뭐뭐만큼 길다겠죠. 그죠? 예, 앞에 있는 as는 매우라고 하는 그냥 부사 정도예요. 필요 없는 거고요. 뒤에 있는 as가 비교급이에요. 뭐뭐만큼, 어느 정도. 요거는 어순을 꼭 기억해 놓으시고요. 여섯 개의 도시 블록.
됐죠? five or six거든요. to six니까요. 다섯 개에서 여섯 개의 도시 블록만큼이나 길다. 그리고 하나의 mega는 거대한 집단은 대량의 출현은 약 삼백 미터의 길이기도 하죠. 이렇게 대량 출현은 예, 꽃이 확 피는 걸 bloom이라거든요. 여기서는 대량 출현입니다. 대량 출현은 이번엔 여러분들 the number of가 a number of죠. A number of도 마찬가지로 복수 명사를 쓰세요. 예. 복수 명사를 쓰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어, 동사는 복수 동사를 쓴다는 측면에서 어, the number of랑 좀 차이가 있죠. 대신에 이 a number of는 그냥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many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any, a lot of 그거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대량 출현은 수많은, 여기 복수명사 기억하시고요. 해로운 경제 효과를 가지게 된다. 예. 이제부터 나쁜 얘기 할 거예요. 경제 효과가 나쁘대요. 그들은 이제 발생시키는 거죠. 자, beach는 백사장이고요. Close는 문을 닫는 거죠. 백사장이 문을 닫게 만들고요. 자, disrupt는 망치다라는 뜻이죠. 상업적인 어업 활동을. 자, 왜 망치냐면 clog는요, 배수관을 막다. 이런 뜻이에요. 막다. Tear는 찢다. Hole은 구멍이고요. Net는 그물이죠. 그물에 있는 여러 개의 구멍들을 막고 찢어버림으로써. 그리고 wipe out는 제거하다라는 지금 우리가 병렬 구조가 쭉 나오고 있죠. 이게 cause, disrupt, wipe out, 그 다음에 clog 이렇게 병렬 구조예요. 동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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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사. Wipe out은 제거하다죠. 예, 가까운 예, 해안가에 있는 물고기 양식장이죠. 그죠? 예, 물고기 농장이니까 양식장을 다 wipe out, 제거해 버리고요. 와이퍼가 자동차에서 빗물 닦아주는 걸 와이퍼라고 하죠. 그래서 없애버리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배에 있는 엔진을 막아버립니다. 그들은요. 또한 이제 두 번째 단점입니다. Close down, 폐쇄시켜버립니다. 석탄을 태우거나, 됐죠? 석탄을 연소하거나 또는 원자력을, 원자력을 이용하는 발전소를, 석탄 발전소고요. 원자력 발전소예요. 이거를 폐쇄시켜버리죠. 왜? 어, 요건 한 글자거든요. Intake는 유입. 그들의 시원하게 만드는 물, 그러니까 냉각수의 유입을 차단함으로써 냉각수가 들어오는 입구를 막아버리는 거죠, 해파리가. 그래서 웨이하오라고 하는 중국 해양학자와 다른 해양과학자들에 따르면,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startling은 깜짝 놀랄 만한 amazing이죠. Amazing. Growth of jellyfish population. 이제 이 그 해파리의 population이니까 인구수의 놀랄 만한 성장은 예, startling. ed 붙이시면 안 되고요. 꾸며주는 단어가 명사가 사물이죠. 사람이 아니, 아닐 때는 감정 나타내는 건 ing 쓰시는 겁니다. 엄청나게 놀라운 숫자가 threaten, 위협을 하는 겁니다. 예, threaten 항상 to, 뭐뭐 하려 하겠다고 위협하다는 뜻이거든요. Threaten to.
예, 해양의 음식의 그물망이니까요. 먹이 사슬을 망치고, 예, 환경 생태계 서비스를 망칠 것으로 위협을 주고 있죠. 그리고 자, upset에 걸리는 겁니다. upset에 걸려서 turn 쓰는 거예요. To turn이라고 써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turn 쓰면은 turn A into B예요. A를 B로 바꾸다. 예. A를 B로 바꿔버리다. 그래서 해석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갈게요. 세계에서 가장 생산적인 바다의 지역, 해양 지역의 몇몇을 바로 해파리 왕국으로, 제국으로 바꿔버린 거라고 위협을 주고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아직은 그렇게는 안 했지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 강이 끝났고요. 이제 팔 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